이제 도요타 박물관에 도착했는데요. 아, 날씨가 엄청 덥네요. 오늘 삼십육 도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일단 들어가가지고 한번 티켓부터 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가방이 좀 걸리적거리니까 라카룸에다가 백 엔 주고 가방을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One day 교통권을 보여드리면은 이십 퍼센트 할인돼가지고 사백 엔에, 사백 엔에 관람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추가로 한국어 가이드를 여기서 대해주시는데요. 이백 엔을 추가하시면은 한국어 음성 가이드를 추가해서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섬유 기계관부터 전시가 시작이 되고요. 이제 도요타 그룹의 역사에 대한 설명을 스크린을 통해서 볼 수도 있는데 한국어 지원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방직 기계들이 나열되어 있는 공간으로 이동이 되고요. 옛날 방식으로 만들어진 섬유를 만져볼 수 있는 기회도 있고, 또 이제 자연적으로 얻은 섬유와 적으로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섬유를 분류해 설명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직접 돌리면서 섬유가 어떻게 짜지는지도 체험해 볼 수 있고요. 또 굉장히 큰 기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이드분들이 상주해 계셔가지고 이제 설명을 도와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것들을 직접 손으로 만져볼 수도 있고요. 이쪽에도 또 가이드분이 또 설명을 잘 해주시고 계시네요. 이곳은 방직기계를 양산하는 모습을 전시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도요타의 방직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지금, 지금 전부 다 방직기인데 이거를 다 볼 수는 없을 것 같고 몇 개만 보고 자동차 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현대적으로 약간 좀 발전된 모습 방직기입니다. 제법 이제 우리가 익숙한 듯한 모습의 실이죠. 실 같은 모습으로 이제 뽑아내는 방직기가 보이네요.
이제 버튼을 누르면은 실제로 기계가 워킹이 되는데요. 육천 알피엠의 속도로 지금 실을 감고 있는 기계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완전 자동화 머신입니다. 엄청나게 크네요.
실제로 디자인에 들어간 직물을 뽑고 있는 기계의 모습인데요. 마치 프린터에서 그림이 출력되는 것처럼 섬유가 짜져가지고 출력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방직 기계들을 이용해서 자동차에 들어간 에어백과 의자, 시트에 들어가는 부품도 생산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바로 자동차관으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어, 자동차관 들어가기 전에 어, 이제 유리 안에 계신 분이 자동차에 들어가는 주요 부품과 그 부품을 만드는 공작기계에 대한 설명을 해주고 계십니다. 보이시는 기계들은 자동차에 들어갈 재료를 연구하는 기계들입니다. 그리고 과거의 재료 연구실을 재현해 놓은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엔진을 주조하는 공간이고요. 이쪽에서도 가이드분께서 역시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도요타 자동차의 첫 프로토타입인 에이에이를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프로토타입 만들어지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에이에이 프로토타입 시작으로 이제 상업용 트럭 개발도 하고 있다는 역사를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상업용 트럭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시행착오에 대한 설명도 해주고 있습니다. 초창기 에이에이 세단부터 현재까지 이른 자동차 라인을 연도별로 보여주고 있는 사진입니다. 실제로 워킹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동차의 이제 구동계에 대한 설명과 조향장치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볼 수가 있고요. 또 기어에 대한 설명과 움직이는 모습이 보이고요. 계기판이 어떻게 움직이고 작동되는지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자동차를 이용하는 사용자의 편의성과 안전성을 고려한 각종 부품들이 전시가 되어 있고요. 이 부품들 역시 어 이제 발전되고 있는 과정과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에어백의 발전 과정도 보이고요. 공기역학, 핸들, 조향장치와 안전벨트가 어떻게 발전되고 있는지도 볼 수가 있고요. 룸미러와 사이드미러의 형태도 변화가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도요타 스탠다드 에이에이형 세단이고요. 이 양산이 되고 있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이제 시트도 제작을 하고 차 유리와 그리고 이제 도색, 판금을 휘어가지고 붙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차의 대량 생산을 위한 프레스기의 모습이 보이고요. 구조와 각종 어떤 부품들을 양산하고 있는지가 볼 수 있고요. 로봇을 이용해서 용접을 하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현대 방식의 도색 과정을 볼 수가 있고요. 자동차 차체와 엔진이 결합되는 모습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각 시대별로 대표되는 차량들이 두 점씩 전시가 되어 있고요. 이제 가이드를 통해서 설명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신에 나온 프리우스, 이제 하이브리드 자동차에 대한 설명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도요타 기술 박물관 투어는 여기서 끝났고요. 크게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방직기, 두 번째는 자동차. 방직기 같은 경우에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그 방직 기술을 한눈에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또 이제 또 방직기 자체가 워킹도 하고 또 섬유를 만질 수 있어가지고 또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동차 같은 경우에도 도요타의 시작과 또 현재의 기술을 정말 디테일하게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고요. 어, 연도별로 대표되는 차량만 있어서 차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도요타의 다양한 더 차량을 보고 싶으시면은 도요타 KAIKAN 뮤지엄을 추천드리고요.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덥고 서울도 막 삼십육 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는데 여러분들도 더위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재밌고 즐거웠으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